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게 뭐예요? 아이언. 어떻게 알았지? 숫자가 7자도 써있죠.
네.
7번 아이언. 5자가 써있으면 5번 아이언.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이 종류를 가지고 다 아이언이라고 해요.
네.
그런데 여기 숫자가 아니라 영어로 써있는 거 있어요.
네.
영어로 뭐로 써있죠? 뭐예요?
P.
P. 그렇지.
네.
이거는.
S요.
그렇죠. 이거를 웨지라고 합니다. 피칭 웨지, 샌드 웨지.
샌드.
이렇게 명칭이 있습니다.
네.
요건 아이언군, 아이언군. 얘네들은 우드라고 다 얘기합니다. 우드. 숫자 써있죠. 이것도 1번 우드, 그 다음에 3번 우드, 그리고 5번 우드, 그리고 7번 우드.
네.
보통 홀수로 나갑니다. 1번 우드를 갖다가 보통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 드라이버, 3번 우드는 스푼, 5번 우드는 크리크, 7번 우드는 헤븐.
드라이버.
이렇게 명칭이 다 있지만 우드를 부를 때는 그냥 드라이버, 3번 우드, 5번 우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얘네들은 퍼터, 퍼터라고 합니다.
퍼터.
공을 굴려주는 퍼터, 아이언군, 우드군, 퍼터 이렇게 세 가지 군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총 14개 클럽 이상은 공식적인 대회는 나갈 수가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명칭은 그래요. 세부 명칭은 위에 부분은 사람의 머리라고 보면 헤드, 이 중간 몸통 부분은 샤프트, 그리고 고무로 되어 있는 부분은 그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립 잡는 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왼손을 위에 잡고 오른손을 밑에다 잡고, 그래서 오른손과 왼손이 교차하는 방법에 따라서 명칭이 달라집니다. 이 새끼손가락이 사이로 들어가는 오버래핑, 그 다음에 끼우는 건 사이에 끼우는 건 interlocking, 그리고 교차하지 않는 베이스볼 그립, 이렇게 세 가지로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오버래핑 그립으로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바꾸도록 할게요.
네.
자, 그립을 위에서 잡고 다시, 자, 왼손의 엄지손가락 부분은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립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표시가 되어 있거나 글씨가 써 있는 그립들도 많아요. 여기서 한 1cm 정도 띄워서 새끼손가락 첫째 마디, 집게손가락 둘째 마디에 놓고 손을 이렇게 비틀듯이 해서 잡습니다. 그러면 이 V자 홈이 내 오른쪽 어깨나 귀 사이로 향하게 하면 되고요. 그립을 들었을 때 엄지손가락의 높이랑 집게손가락의 높이랑 두 개 높이가 거의 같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잡는 게 맞아요. 이게 손바닥으로 잡아지면은 이런 식으로 엄지손가락의 높이가 높아져요. 이렇게 되면 손바닥에 다 닿습니다. 이렇게 잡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하시면 손바닥 이 부분이 그립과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죠? 잘 잡으신 거예요. 자, 오른손은 옆에서 턱 붙여준다는 느낌, 붙여준다는 느낌. 여기 생명선이 있을 거예요. 오른손에 생명선이 쏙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이 엄지손가락 위로 감싸듯이 올려가 주시고 살포시 잡아주시고 새끼손가락을 요 사이, 집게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살짝 올려줘서 두 손의 일체감을 가지면 됩니다. 잡은 상태에서 두 발을 모았다가 왼발 오른발 벌려서 어깨 넓이. 그렇죠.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가슴을 딱 펴고 어깨를 곳곳이 세운 다음 내 몸통이 땅을 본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쭉 숙여보세요. 그렇지. 잘하셨어요. 거기서 무릎 살짝. 그렇죠. 이때 무릎을 굽힐 때 체중이 내 앞꿈치로 간다라는 느낌. 이렇게 한 55% 정도 간다는 느낌 잡아주시고 왼팔을 위에서 밑으로 쭉 펴서 내립니다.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쭉 펴서 내리면 팔이 위에서 밑으로 뚝 떨어져 있죠. 이렇게. 그죠? 이 간격은 주먹 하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손은 항상 왼발 앞에. 그리고 사람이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왼팔이 보이겠죠? 좀 전처럼 오른팔을 이렇게 펴면은 왼팔이 보이질 않아요. 그죠? 왼팔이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굽혀 주시면 되고, 그래야 어깨선이 나란하게 정렬이 나와요. 만약에 오른팔을 펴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열려버려요. 이렇게 목표 방향에서 이렇게 해서 어깨의 방향, 골반의 방향, 발끝선의 방향, 공이 날아가는 방향이 하나의 나란한 선이 나와지게 됩니다. 잘하셨어요. 이 자세가 이름이 뭐라고요?
어드레스.
그렇죠. 어드레스라고 합니다. 하나, 둘. 그렇죠. 쏙. 이렇게 줘야 체중이 왼발로 다 갔죠? 네. 예, 이렇게 다 가게끔. 하나, 둘. 그렇죠. 앞으로 조금 가까이 서시고 상체 약간만 더 세울게요. 좋아요. 가까이, 조금만 더 가까이. 그렇죠. 하나, 둘. 그렇지. 자, 살짝 배를 내밀어 보세요. 체중이 덜 갔어요. 왼발로. 그렇지. 시작. 하나, 둘. 그렇죠. 됐습니다.